로마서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아멘. 성도들의 믿음은 모두 동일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성도도 있고 믿음이 큰 성도도 있습니다. 서로의 경험도 다릅니다. 바울의 시대에 교회 성도들은 유대인들과 비유대인들로 이루어졌기에 서로 다름으로 인해 많은 갈등이 있었습니다. 이런 성도들의 관계에 꼭 있어야 할 다양성 안에서의 연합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핵심을 전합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아멘.
패션 성경은 이 부분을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하고 있는데 일 절에서 믿음이 약하고 미숙한 자들을 환영하되 의견을 나누는 것 이상의 논쟁하는 것을 거부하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예시로 음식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 모든 음식에 대한 제한 없이 아무 것이나 먹는 사람과 채소만 먹는 사람에 대한 것입니다. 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유대인 그리고 비유대인 두 부류는 서로가 서로에게 비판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음식 논쟁이 아닙니다. 음식에 대한 제한이 분명한 유대 문화와 유대적 제한에서 자유로운 비유대 문화의 대립이 이 논쟁 안에 있는 것입니다. 즉, 문화 차이에서 오는 큰 갈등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삼 절 말씀을 통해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고 하면서 드러난 문제에 대한 논쟁으로 오히려 놓칠 수 있는 핵심 부분, 곧 각자가 서로 비판하는 사람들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 받으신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그리고 이어서 다른 예를 통해 바울은 설명을 합니다. 오 절과 육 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낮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아멘. 특정한 날을 다른 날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곧 안식일 등 유대 절기를 지키기에 힘쓰는 문화의 유대인이나 모든 날을 동일하게 여기는 비유대인의 문화 가운데 바울은 자기의 마음으로 각자 확정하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핵심을 생각하면 옳음과 그름의 우위가 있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날을 구별하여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도 주를 위하여 그 날을 중요하게 지키는 것이며 음식에 대한 부분도 동일하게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는 것이기에 모든 것을 먹는 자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음식을 구별하여 먹지 않는 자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동일한 태도이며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칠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아멘. 참 성도들이라면 유대인이나 비유대인이나 살아있는 동안 자신을 위해 살고 자신을 위해 죽음을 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님을 위해서 사는 삶을 살며 죽어서도 그분에게 영광을 돌립니다. 사나 죽으나 성도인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 그리스도께서 죽으셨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모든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형제 자매인 다른 성도를 향해서 음식을 보고 판단하고 무엇을 먹던지 못 먹던지 멸시할 수 없습니다. 믿음의 연약함, 서로 다른 신앙 배경의 차이에 대해서 비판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에 합당한지 그렇지 않은 생활인지 분별은 해야 합니다. 다만 예외 없이 모든 성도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고 심판대 앞에서 우리의 행한 바를 자백하게 될 것이기에 먼저 스스로 점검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생활에 대하여 복음에 합당한 삶으로 돌이켜야 하는 부분이 있다면 돌이켜 고쳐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성도가 다양성으로 인해 대립하며 분쟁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연합하며 마땅히 기억하고 지켜 행해야 할 태도와 핵심이 무엇인지 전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이 받으신 성도입니다. 다름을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점검하며 또 분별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고 행한 바를 스스로 직고하게 될 때에도 하나님의 인정과 합당한 상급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주님의 것이 된 우리는 서로의 신앙의 배경이 다르고 믿음의 수준이 다르더라도 형제 자매들을 기꺼이 주님의 마음으로 용납하고 받아들여 서로 연합함으로 하나님의 의를 성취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